이천이십육 년 붉은 말의 해, 소띠 신년 운세. 소띠 여러분의 이천이십육 년은 어떨까요? 이천이십육 년은 기회와 도전이 함께하는 흥미진진한 해. 전반적으로 평온한 운세지만 노력하면 대박나는 해. 특히 가을, 겨울 소띠분들 금전운 빵빵 터질 기회. 직장 이동 고민 중이라면 이천이십육 년이 딱! 변화를 통해 금전운과 건강운 둘 다 잡을 수 있습니다. 사업하는 소띠 사장님들은 사업 확장하기 좋은 해. 추진력 풀 파워로 밀어붙이면 좋은 결과 있을 거예요. 하지만 잠깐, 마냥 좋은 건 아닙니다. 신중하게 행동해야 해요. 새로운 도전은 더욱 조심. 섣부른 도전은 아시죠? 질투하는 사람들 때문에 피곤할 수도 있으니 겸손은 필수. 머리 복잡할 땐 무조건 여행. 새로운 영감을 얻고 재충전하세요. 자, 이천이십육 년 소띠 여러분 모두 대박나시고 부자 되세요.